진짜 오래돼?
얘들아, <laughs> 검색하면 다 나와.
오. 네.
검색하면 다 나와. 하은이가 우겼구만.
아니, 저번 주부터 자꾸 이상해요.
자꾸 이상해. 자, 보세요. 쌤이 살고 있는 곳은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죠? 산만하죠? 되게 산만하잖아, 쌤.
네. 네. 네?
어, 산만하죠?
산만하죠.
자, 엄청 큰데, 우리가 살고 있는 건 육지, 대륙 지각에 살고 있는 거야.
네, 와.
바닷속에 사는 사람 없죠? 우리 집은 바닷속이다.
네.
Do you wanna build a snow? Snowman이야? 쏘리. <laughs> 아, 잘못 얘기했다. 바닷속에 사는 인어공주죠. 그죠? 바닷속에 사는구나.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 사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을 대륙 지각이라고 불러주고요. 이 대륙 지각이 맨틀 위에 떠 있는 거야. 맨틀 위에. 그래서 이렇게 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대륙 지각이 맨틀 위에 떠 있는 겁니다. 이 아래가 맨틀이야. 맨틀 위에 대륙 지각이 떠 있는 모습을 상상해 주면 돼요. 우리 예를 들어서 물이 있는데 물에다가 커다란 나무 토막을 풍덩 던져. 이렇게 풍덩 가라앉겠죠? 이거 이게 대륙 지각의 모습이고요. 좀 얇은 나무 조각을 풍덩 던져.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뜨겠지. 그죠? 그래서 이 안으로 깊이 들어간 놈이 대륙 지각이고 얕게 들어간 놈이 해양 지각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물 위에 나무 토막이 떠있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뭐다? 맨틀 위에, 맨틀 위에 대륙 지각과 해양 지각이 둥둥 떠있는 모습입니다. 그게 우리가 살고 있는 대륙 지각. 이해돼요? 되게 엄청 딱딱한 그게 아니라 맨틀 위에 떠서 둥둥 떠다니는 삶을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미지화할 수 있겠죠? 이 대륙 지각의 깊이가 그래서 어느 정도 한 평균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돼요. 대륙 지각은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평균 두께가 되고요. 해양 지각은 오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해양 지각의 두께가 됩니다. 사람들이 땅을 파기 시작한 건 이쯤에서 파기 시작했겠죠. 바닷속에 들어가서 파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래서 십삼 킬로미터를 팠지만 맨틀을 만나지는 못했던 겁니다. 오케이? 십이 킬로미터 팠지만 만나지 못했던 거예요. 이만큼만 들어가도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는데 해양지각 속에 들어간 그 이역이 이, 이, 이 땅덩어리는 여기도 참 보이나? 약간 시커먼 거? 약간 검은색 암석을 가지고 있고요. 얘는 상대적으로 조금 하얀색 암석으로 돼 있어. 아까 얘기했지만 검은색 암석은 약간 금속성 물질이 많이 포함돼서 조금 더 무겁고요. 얘는 그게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조금 더 가볍다라는 정도로 이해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구성물질. 대륙지각의 구성물질은 화강암질, 화강암으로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해양지각은 현무암으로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무암. 쌤이 그럴 줄 알고 현무암을 준비했어요.
네?
바로 얘가 현무암으로 만든 돼지예요.
아,
대부분 현무암으로 돌 하루방 만들죠? 이제 좀 지겨워. 돼지 만들어야 돼요.
아,
현무암으로. 이거 진짜 현무암이에요. 제주도에서 사온 겁니다. 실제 현무암으로 만든 거야. 색깔이 어때요?
검정.
검정색이죠. 검정색. 왜 검정색이라고? 따라합시다. 금속성 물질.
금속성 물질.
금속성 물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검은색이에요. 금속은 금속이니까 무겁겠죠. 그래서 무거운 물질로 되어 있으니까 약간 더 검은색을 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화강암질. 현무암은 무겁고 화강암질은 약간 흰색 암석이니까 좀 가볍다라는 정도로 생각해 주면 됩니다. 우리 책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모호면의 깊이! 누가 더 모호면이 깊어? 깊은 건 얘가 더 깊죠. 깊죠. 그래서 모호면이 깊은 건 대륙 지각이 모호면이 깊은 곳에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고요. 여기 여기 어 뭐야 해양 지각의 모호면은 얘보다는 좀 얕은 곳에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따져봤을 때 얕은 곳, 얘는 깊은 곳 이렇게 있는 거야. 얕은 곳, 깊은 곳 이렇게 있는 거지. 모호면의 깊이가 누가 깊은지도 이 그림으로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다 됐고요. 이제 일 번, 이 번 갑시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릴렉스 한번 기지개 한번 피고요. 지구계 상호작용 이제 아, 뭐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끝낼 거예요. 봐봐. 자, 일단 지구계라는 말이 뭐냐면요. 자, 밑줄만 볼까요? 지구계는 지구와 우주 공간이 이루는 하나의 계다. 계다. 이 계 옆에다가, 계, 계 밑에다가, 그래서 계, 이렇게 나와 있죠? 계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영어로 시스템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구계를, 뭐, 지구 시스템 또는 뭐, Earth system 이렇게 불러줄 수 있겠죠. 시스템. 쌤도 기계로 몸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시스템화 되어 있습니다.
응?
쌤 기계야. 딱 봐도 기계 같지 않아? 안 같아요? 웃기게. <laughs> 미쳤나? 텐션 이상해요. 계, 계는 시스템. 완전 완벽하게 시스템화 되어 있다는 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게 돌아가는 걸 시스템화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요소가 모여서 하나의 커다란 전체를 이룬 것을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지구 시스템이란 지구를 둘러싼 전체를 지구 시스템이라고 해요. 물론 지구를 둘러싸니까 지구를 포함해서 지구 안에 들어있는 것도 지구계고 지구 바깥에 있는 것도 지구에 영향을 주고 있다면 걔도 지구계야. 오케이?
그래서 지구계에 뭐가 들어있냐면 여기 봐봐. 어, 어 빠져있네. 슉. 외권 체크. 지구계 안에 당연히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이 있는 건 알겠어. 왜냐하면 지구 안에 들어있는 거니까. 기권이 뭐냐? 지권이 뭐냐? 땅! 방금 배운 땅 있죠, 땅. 땅이, 땅이 지권이야. 땅이 지권이고요. 그 다음 수권은 땅, 지구에 있는 물들. 지구에 있는 물들이 수권이야. 기권은 뭐야? 지구에 있는 공기. 기권이야. 지구에 사는 생물들. 생물권이야. 지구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지구계지. 근데 외권은 지구 바깥을, 바깥 외자 써서 외권이라고 하거든요. 외권도, 잘 들어. 외권도 지구계야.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외권도 지구계야. 다시 말해서 저 태양도 지구계야. 저 달도 지구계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돼요? 왜지? 걔네들이 지구한테 영향을 주고 있으니까. 지구에 영향을 주는 모든 요소들도 지구계에 포함이 된다, 안 된다?
된
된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외권이 지구계에 포함돼? 어! 포함돼! 외권도 지구한테 영향을 주고 있으니까. 그거 잘 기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태양도 몇 권이
<clears throat> 당연하지. 지구 바깥에 있잖아.
행성은요?
당연히 지구 바깥에 있는 행성도 지구계지. 행성 중에 하나만 사라져도 인력관계가 달라져서 지구의 공전 궤도가 달라져요.
음.
그러니까 서로 잡아당긴 힘이 있잖아. 인력관계가 달라져. 천문학적으로. 그래서 지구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좋은 질문이었어요. 자, 여기는 각각의 권들이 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읽어보면 되는데, 지권은 토양, 암석, 지구 내부 영역, 대부분 고체, 우리 방금 봤던 거죠. 대부분 고체인데 유일하게 외핵만 액체였죠. 수권과 기권보다 큰 부피를 차지한다. 우리 지구를 보면은 이게 다 땅덩어리, 이게 지권이잖아. 지권이고, 지구에 있는 여기 공기. 공기가 이만큼밖에 안 되죠? <laughs> 아이고. 공기가 이만큼밖에 안 되니까 지권이, 지권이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고 기권은 조금 덜 부피를 차지하고, 여기 물이 이렇게 물이 물, 물이 이렇게 있죠. 물, 물이 있는 것이 수권이잖아. 수권보다는 지권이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공간을 제공해주죠. 우리한테도 지권이 우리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는 거야. 우리 아파트도 지권 위에 세워진 거니까. 누구를 한 명 빼고요. 바닷속에 사니까. 맞죠? 바닷속에 살아요? 강에 살아요? 아니야? 아, 그래. 시냇물? 수돗물? 우물물? 어, 뭐죠? 무슨 물이지? 여름물? 우리 집인데? 아. <laughs> 아, 나중에 얘기해줘요. 오케이. 자, 물질. 자, 공간도 제공하고요. 여러 가지 물질도 제공한다는 건 식물의 입장에 되어봐. 식물이 땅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물질을 흡수하죠. 그래서 지권한테서 물질을 흡수하는 거니까 지권이 물질을 제공한다 라고도 할 수 있겠죠. 수권. 수권은 이제 물입니다. 지구에 있는 물들이고요. 지구에 있는 물이고 대부분은 해수입니다. 체크. 해수가 대부분이다. 지구에 있는 물 중에 제일 많은 게 뭐냐? 해수입니다. 해수. 해수. 해수가 뭐야?
바다.
바닷물, 바닷물. 그래서 연예인 중에 김혜수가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거예요. 김혜수 알아요? 몰라요? 김혜수를 몰라요? 알아요? 알아, 아는 사람도 있고. 아는 사람! 한 명 아니에요. <laughs> 김혜수. 어, 해수가 그래서 김혜수라는 연예인이 있는데? 어, 배우예요, 배우.
배우예요?
아, 뭐 찍은 사람이지? 아, 보여주면 딱 알 텐데. 이 사람이야. 어, 이거 지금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어, 막 검색할 뻔했어, 지금. 이 사람이야! 이렇게 할 뻔했어요. 어쨌든 해수는 제일 많은 부피를 차지한다. 당연하죠. 바닷물이 제일 많죠. 그 다음에 빙하도 수권입니다. 빙하. 빙하도 물이잖아. 빙하도 물이에요. 그래서 물이에요. 지구에 있는 물 중에 하나가 빙하입니다. 그래서 육지에 있는 물 중에, 잘 들어. 육지에 있는 물 중에 가장 많은 부피를 차지하는 게 누구니? 빙하예요. 우리는 잘 못 보잖아. 저쪽 북극이나 남극에 빙하가 엄청 많죠. 엄청 많은 빙하들 때문에 육지에 있는 물 중에 제일 많은 게 누구냐 그러면 빙하입니다 라고 말해야 됩니다. 우리 집은 수돗물이 제일 많은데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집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구를 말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빙하가 제일 많습니다. 육지의 물 중에는. 지구 전체로 봤을 때는 바닷물이 제일 많지만 바닷물을 뺀다면 그 다음 많은 물이 뭐다? 빙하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하수보다 훨씬 많아요. 지하수보다 훨씬 많습니다. 또 이 이 물, 물 때문에 생명체 안에 물이 존재하죠? 쌤도 물로 가득 차 있잖아. 이름이 성수일 정도로 물로 가득 차 있는데 생명체의 몸을 구성하는 것도 물입니다. 그 다음에 기권하고 상호작용을 해서 지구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기능을 하는 것도 물이에요. 뭔 소리냐면 우리 열대지방, 즉 적도에 가면 엄청 뜨겁잖아. 물도 엄청 뜨거워요. 엄청 뜨거운 물이 저쪽 극지방, 북극, 남극으로 이동해서 온도를 적절하게 맞춰줍니다. 자, 이런 기능을 하는 게 물이다 라는 얘기예요. 근데 기권도 그런 역할. 뜨거운 공기가 북쪽으로 날아가서 이렇게 온도를 또 맞춰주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 물 그런 것들이 지구의 전체 온도를 일정하게 맞춰주는 기능을 하는구나 라는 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coughs> 자, 기권. 방금 했던 거죠. 수권과 상호작용해서 지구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준다. 바람이죠. 뜨거운 바람이 불어가서 온도를 맞춰주는 장면을 상상해주면 됩니다.
기권은 공기죠. 공기를 기권이라고 하고요. 날씨의 변화를, 날씨를 일으키는 거, 뭐 추, 춥다, 덥다, 뭐 비가 온다, 눈이 온다, 바람이 분다, 구름이 꼈다, 다 기권이 일으키는 어떤 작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것도 기권이고요. 기체들로 당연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별표. 태양에서 오는 유해한 빛을 차단해준다. 기권에 있는 그 녀석이 태양에서 오는 아주 나쁜 놈을 막아줘요. 그 나쁜 놈은 세 글자 이겁니다. 정답, 자외선. 오, 자외선이라는 나쁜 빛. 자, 유해한 빛이란 써놓을게요. 자외선이에요. 자외선이라는 유해한 빛을 차단해주는 게 기권 안에 들어있다는 건데요. 그 녀석의 이름이 뭐냐면요. 이응, 지읒, 정답, 오존층입니다.
오존층.
오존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기권 안에 오존층이라는 게 있어요. 오존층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차단해줍니다. 곧 배울 거예요. 곧 배울 겁니다. 곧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숨 쉴 때 필요한 것도 기권 안에 들어있죠. 산소가 들어있죠. 그 다음에 쌤이 식물이야. 그럼 뭐가 필요하냐? 광합성 하려면 이산화탄소가 필요한 거죠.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광합성이 필요한 이산화탄소도 다 기권 안에 들어있습니다. 기권이 되게 좋은 역할을 하네요. 그죠? 좋은 역할을 하네요. 그 다음에 생물권부터 좀 밑에 있으니까 좀 올려서 볼게요. 올라. 오, 됐어요. 어, 너무 어려웠어. 미친 것 같아. 자, 생물권은 지구에 사는 모든 생물들을 생물권이라고 불러주죠. 생물권을 불러주고요. 어, 다른 권역의 변화. 즉, 내가 생물인데 기권이 막 변해. 막 갑자기 추운 바람, 막 엄청 차가운 바람이 불어. 어, 너무 추워 이럴 거 아니야. 주변에, 주변의 어떤 권역의 변화, 이런 것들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갑자기, 어, 바닷물이 다 얼어붙어. 나도 못 살죠. 이런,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어, 수권의 변화가 생기든, 기권의 변화가 생기든, 또 지권의 변화가 생기든, 화산 폭발 막 일어, 일어나고 막 지진 막 일어나. 헉! 그러면 또 생물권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죠. 그런 식으로 다른 권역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개체수가 증가하기도 하고요. 감소하기도 한다고요. 다 죽기도 하고 더 잘 사는 환경이 만들어지면 개체수가 늘어나기도 하고, 그게 이제 생물의 숙명입니다. 생물은 그래서 자연의 어떤 변화에 뭐 이기지 못하잖아. 우리도 사람이지만 자연이 막 무슨 뭐 엄청난 큰 태풍이 온다. 피할 수가 없죠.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자, 마지막 외권입니다. 외권도 지구계에 속한다, 안 속한다? 일단 속한다. 외권이 뭐냐? 지구 바깥, 기권 바깥. 기권 바깥이라는 것은 지구 완전 바깥을 말해요. 그래서 우주 공간을 외권이라고 불러주고요. 지구계한테 뭘 주는 것? 영향을 주는 녀석들을 이제 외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양으로부터 이제 에너지가 공급이 되는 걸 포함해서 다른 것들 다 외권에 속하죠. 그것도 지구계에 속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이런 것들을 어, 다섯 개의 권, 지구계에 속한 다섯 개의 권이라고 하는구나 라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지구계는 이런 거야, 이런 거야 라고 얘기한 거고요. 지구계의 상호작용이란, 쌤 지금부터 얘를 툭 던지면 아, 누가 누구한테 영향을 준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거 여기 다 답이 나와 있지만 상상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바람이 불면 씨앗이 멀리까지 퍼져나간다. 이건 누가 누구에게 영향을 준 거죠?
기권이 생물
기권이, 그죠? 생물권을 도와준 거야. 그죠? 기권이 생물권이 잘 살 수 있게 도와준 겁니다. 씨가 멀리 퍼져나가야, 봐봐, 내가 식물이야. 또 오늘 식물 많이 된다. 식물인데 씨를 내 주변에 막 떨어뜨려. 어떻게 해요? 주변에서 또 자라나겠지. 그럼 밑에 요만큼 요만한 땅덩어리에서 영양분이 제한되어 있는데 그 영양분을 우리끼리 나눴어야 되는 거야. 서로 경쟁하게 되겠죠? 차라리 씨를 멀리까지 떨어뜨리면 저쪽에서는 자라고 나는 여기서 자라니까 영양분을 놓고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씨는 최대한, 최대한 씨는 멀리 떨어뜨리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씨를 멀리까지 떨어뜨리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얘는 바람을 이용해서 멀리 보내고 있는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우리 바람으로 씨 날아가는 거 본 적 있나요? 예를 들어 뭐 있죠?
민들
어떻게 민들레. 민들레 푹 불면은 하얀 거 막 해서 털 같은 게 달려서 막 날아가잖아요. 민들레 씨가 멀리까지 날아가는 겁니다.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 숲, 숲을 막 해치고 가다 보니까 뭐 옷에 잔뜩 도깨비풀 같은 게 붙은 거 알아요? 도깨비풀. 어, 뭐야 이게 다 떼어내. 갈고리 모양 된 거 있죠. 그것도 씨예요. 씨. 씨가 동물의 몸 또는 사람의 옷에 붙어가지고 먼 곳에서 떨어지니까 거기서 자라는 거예요. 먼 곳까지 이동시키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뭔지 알아요? 열매 안에다가 씨를 집어넣어 놓는 거야. 내가 동물이야. 어, 맛있겠다. <laughs> 열매를 먹어치웁니다. 꿀꺽. 뭐와 함께? 씨와 함께. 그리고 막 가요. 가다가 어디다 똥을 싸? 저기다 똥을 싸. 그죠? 똥 싼 곳이 바로 씨가, 씨는 소화가 안 돼요. 씨는 소화가 안 돼서 바로 똥 속에 포함해서 나옵니다. 거기서 자라는 거야.
동물한테 먹혀가지고, 동물한테 먹혀가지고 씨를 멀리까지 퍼뜨리는 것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해보세요. 수박 같은 거 씨와 함께 같이 먹어서 화장실 가서 이렇게 어 진짜네. 어, 안 할 거야? 알았어요. 더러운 얘기 그만할게요. 아, 상상하지 마. 알았어. 오늘 잊어버릴 게 많다. 자, 또 예를 들어볼게요. 물이, 자, 저, 물이 증발해서, 물이 증발해서 구름이 만들어지고, 자, 일단 물이 증발해서 구름 만들어지는 건 누가 누구에게 영향 끼친 거야?
수권과 기권,
수권과 기권의 상호작용이죠. 그 다음에 구름에서 비가 내리고 눈이 내립니다. 구름은 기권에 있는 거잖아. 비가 내려서 눈이 내려서 어디에 도착하죠?
지권,
지권에 도착하거나 수권에 도착하죠. 지권에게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기권이 수권에게 영향을 줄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비가 내리는 걸 내가 받아먹었다! 어떻게 돼요?
생물.
생물권에게 영향을 준 거네요. 별일 좋아요. 어, 응용력이 너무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음, 생물이 죽은 후에 생물이 죽은 후에 땅에 묻혀서 석탄이나 석유와 같은 화석 연료가 되었다. 생물권이 지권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지권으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 다음 파도가 빡 쳐가지고 해안가의 어떤 땅들을 깎아 깎아서 해식 동굴, 해식 절벽 같은 지형의 변화를 일으킨다. 수권이 지권, 오케이, 지권에게 영향을 끼친 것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지권에서 뻥! 화산 폭발이 일어나서 화산재가 하늘을 덮었어. 일단 지권이 기권에게 영향을 끼친 겁니다. 화산재가 하늘에 가득 차니까, 가득 차니까 태양빛을 차단해. 태양빛을 차단해서 밑에 빙하기가 찾아와요. 추워집니다. 추워져서 생물들이 죽어. 그럼 기권에 있는 그 화산재 때문에 생물들이 죽은 거잖아. 그죠? 이렇게 서로 상호작용을 누가 누구에게 하는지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우주에 있던 물질이 지구 대기로 끌려 들어와서 대기와 부딪히며 탄다. 어렵게 써 있는데 쉽게 말해서 별똥별이 떨어져. 어? 별똥별이 뭐죠? 별이 똥 싼 건가요? 또 똥 얘기 있나요? 우주에 있던 운석들이, 운석들이 지구에 빵 떨어지면서, 지구에 떨어지는 이유는 지구의 중력 때문이야. 지구의 중력 때문에 걔를 끌어들여가서 지구 때, 지구의 중력 때문에 지구로 빨려 들어오는데, 지구로 오다가 누굴 먼저 만나? 대기권을 먼저 만날 거 아니야? 그럼 대기권하고 팍 만나면은 기권이, 대기권이 얘를 이제 태웁니다. 저항이라는 게 발생돼서 막 타게 돼요. 그 운석이 타고 있는 모습이 바로 우리는 별똥별이다. 다른 말로 유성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외권에 있던 게 기권에서 타고 있는 거니까 외권과 기권의 상호작용이 됩니다.
이게 다 타버리면은 땅에 도착하지 않지. 근데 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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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덜 타고 남은 게 땅에 빵 도착했어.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운석이라고 부릅니다. 운석. 운석 발견하면 최소 일억부터 백억까지 벌 수 있어요. 아까 얘기했죠. 운석 연구가 뭐에 도움이 된다? 지구 내부 구조를 알아내는데 도움이 되죠. 그래서 이 운석을 발견하면은 우리 미국에 있는 나사, 나사. 미국의 나사에 가져가면은 값을 매겨줍니다. 어, 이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 운석이다. 그럼 이제 돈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직업 중에 직업 중에 운석 탐구가 이런 사람들, 운석만 찾으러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 있는 사막이나 이런 곳을 다니면서 운석을 주는 사람도 있어요. 꽤 많은 돈을 벌 수도 있겠죠. 만약 운석을 제대로 발견한다면 그런 직업도 있을 정도예요. 쉬웠습니다. 다 했고요. 어, 어려운 거 없으니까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개념 확인 퀴즈 먼저 풀어봅시다. <clears throat>